차번호 육천삼백 뭡니까? <laughs> 지, 진짜 한자다 진짜.
아, 우연의 일치예요. 우연의 일치.
저 앞에 빵형에 엄청 간지나는 삼삼칠이 지금 서 있습니다. 빵형 안녕. 그러면 내려보겠습니다. 사 세대 골프 GTI 삼삼칠 에디션이고 차 트렁크에 뭔가 부속이 많네요. 골프 부품 아닌 것 같은 것도 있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 아, 이 이거 휠 이름이 뭐예요? 이게 알씨예요?
알씨 삼삼육.
비비에스 알씨 삼삼육?
이거 센터 휠 캡 빼면 그 안에 써있어.
와, 휠 너무 예쁘네요. 타이어는 파일럿 스포츠 사. 네, 달리지도 않으면서 왜 이런 타이어 끼고 있는 거예요? 경로당 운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에코 컴포트 막 이런 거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오?
<laughs> 팔십 킬로미터 이상 안 달리잖아요.
택시들 끼는 타이어 꼈어야 되는데 괜히 비싼 타이어 끼고 싶어서.
아. <laughs> 세차하고 마지막에 타이어 광택제 이렇게 싹 바를 때 그게 있어.
어.
미쉐린이나 피렐리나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아니면 콘티라도 껴야지. <laughs>
쟤는 꼰대 껴놨잖아.
그리고 오늘 대박. 이게 GTI 삼삼칠 에디션인데 차 번호도 삼삼칠로 맞췄고 번호판 가드 영국이었나요? 아, 유럽에서 아무튼 공수해갖고 왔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이 폭스바겐 순정 액세서리 품번 안 나와 있나? 이거 원래 맞아.
이거 순정 액세서리 맞아요?
이거 그때 품번으로 찾아서 산 거야.
아, 네.
이게 유로클립 요 차이지, 요 차이.
아, 이거 레터링이 좀 다르군요.
음, 이게 이런, 이런 레터링, 순정 레터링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내 거는 이거라서 이걸 갖고 싶었던 거지.
네. 차 앞에 엠블럼이 이거랑 같은 거죠?
폰트가
아, 아 폰트가. 아, 기가 막히다.
그 GTI 글자 더 크잖아, 이게.
네.
예쁘잖아.
<laughs> 아무도 몰라. 우리만 알아. 아, 그리고 여기는 더블유 이일일 이육삼 에이엠지고요. 차 번호 육천삼백 뭡니까?
아, 우연의 일치예요.
<laughs> 지, 진짜 한자다 진짜.
우연의 일치.
얘는 육십삼이라서 육천삼백이고 얘는 삼삼칠이라서 삼삼칠이고 진짜 와, 대박입니다.
우연의 일치입니다.
일단 번호판 장착하고.
짜잔.
아, 기가 막히다.
고리가 여기 있습니다.
한쪽이 힌지 타입이네. 한쪽이 힌지 타입이고 아래쪽에서만 락킹 되는 거구나.
이렇게 위, 위에서 아래로 올리는 건데 더 조금 편하게 돼 있지. 안 부러지게끔. 이렇게.
안 맞는 거 아니야, 설마?
맞는 거죠? 우리, 우리나라 번호판이랑 맞겠죠?
잘라, 잘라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안 맞아. 오엠지.
어, 잠깐만요.
진짜 안 맞아?
맞, 안 맞을 수? 근데 이거 유럽 번호판이랑 우리, 우리나라 이거 뭐 같이 쓴다고 한 거 아니에요?
안 맞는데?
어, 되는 거 같은데요?
맞는 거야?
돼요, 돼요.
아, 여기 어디에 딱 껴지는 게 아니야. 얘는 딱 껴졌었는데 이 안에 딱 들어갔거든. 얘는 안 들어가네.
들어가는 것 같진 않은데요?
아, 원래 안 들어간다고?
그냥 얹혀지는 거 아니에요? 이걸 달아본 사람이 없, 없나요, 우리나라에?
저, 없겠지. 그럼 누가 이걸 사겠냐, 돈 주고.
<laughs> 좀, 좀, 돈 존나 썼는데. 돈 존나 썼는데.
그렇지.
그죠, 우리 항공으로 배송받느라.
미친놈들이지. 아, 이렇게만 하는데 여기 밑에만 걸리나 보다.
네.
왜냐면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 얘는 들어갈 수 있게 해놨는데 이렇게만 되나 봐.
음.
이렇게만.
조립을 이 상태로 해보죠, 달기 전에.
이렇게?
피스 받기 전에. 여기 그러니까 앞에 채워지는지, 얘만 채워지면 이제 된 거잖아요. 여긴 지금 덮였어요. 딱 물렸어요. 장착된 거예요? 진짜 깔끔하다.
진짜.
옛날에는 여기에 막 그 왕볼트 박고, 저도 지금 삼 세대 왕볼트 박혀 있는데, 예, 진짜 깔끔하다.
아, 이거 비천공이 훨씬 낫다니까. 그리고 이거 볼트 있으면 여기에 볼트 뒤에 그 막 비 맞고 그럼 녹슬어서 여기 녹물 찌 흘러 있잖아, 맨날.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싫거든, 그게.
너무 예쁘다.
그지?
아, 그리고 이게 새 번호판이랑 새 번호판 가드가 주는 만족도가 또 있어요.
아, 이거 세차를 하고 딱 꼈으면 기가 막혔을 텐데 세차를 안 해서 가슴이 아프네. 들어가.
아니, 완전 딱 맞는데?
내가 이거 산 이유가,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장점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사 세대 유럽형 범퍼 몰딩은 여기가 이렇게 파져 있어.
예.
딱 번호판 가드 모양대로.
예, 그쵸.
북미형은 이게 민자란 말이에요. 여기랑 똑같이.
예, 예, 예.
그리고 차폭등 없는 거.
어.
이거 없는 게 훨씬 이쁘거든. 여기에 또 진짜 못생기게 차폭등 이렇게 네모나게 띠 들어가 있어요.
내 옛날에 보라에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제타에.
그렇지, 그렇지. 얘도 약간 그런 식인 거잖아.
이것, 이것도 북미인가요?
얘도 북미형이라 저 차폭등 들어가 있잖아.
예, 북미라서 차폭등. 그러니까 삼 세대도 얘는 유럽형이라서 차폭등 없는데 북미형은 차폭등 있어요.
응. 아, 그래?
예.
그 이거 지엘도 그렇고 나 옛날 것도 그렇고 다 바꿨잖아. 옛날 그 지엘 그것도 유럽형으로 바꿔놓고. 스탱 직결나서 한 봉지 샀습니다. 한 봉지.
이게 스테인레스나 사면 안 녹슨다는 거네요.
녹이 안 나서.
이거 다 나중에 녹슬어서 한 막 십 년쯤 있다 뜯으면 번호판 막 이렇게 볼트 다 부러지고 그랬는데 녹물 질질 한 방울씩 흐르고. 형 손에서 진짜 하, 이 우리나라 아빠들의 이 고된.
왜? 아, 이거, 이거 봐, 이거. 임팩 많이 쓰면 여기가 치거든. 이렇게 잡고 여기 탁탁탁탁탁 치자.
예, 예.
그러니까 나도 이게 생겼더라고. 어느 날 갑자기.
아, 형, 형 손 진짜 리스펙.
몰랐는데.
범퍼가 볼트가 딱 진짜 구멍 네 개밖에 없네요. 이거 이러기 쉽지 않은데. 범퍼도 새 거예요?
새 거 바꿨지.
아,
새 걸로 산 거지, 이것도.
신품 사가지고 이 번호판 가드 가지고 딱 구멍만 딱 뚫었다가 그럼 이, 딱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
그치. 그러니까 이, 이것도 사실 안 바꾸려고 한 게 뭐냐면, 왜 바꿨냐면, <laughs> 친구가 이거 사줘서, 유로클립 사줘서 바꾼 거야.
아,
이 빨간색 테두리에 GTI 써서 달고 싶어서 센터 가서 신품 산 거야.
아 몰딩을?
아니? 범퍼 다.
아, 아세이를요?
이거 안 맞아. 유럽형이랑 북미형이랑 몰딩이.
아, 그, 그, 아, 범퍼를 또 바꿔야 돼요? 이 유럽형 몰, 몰딩을 다루려고?
어, 범퍼도 바꿔야 돼. 더 짧아. 북미형이. 얘는 조금 더 길고. 한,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내가 그거를 설명을 해줄게.
아,
영국에서 사서 독일로 받아서 독일에서 다시 한국으로 보내준 거지.
어우, 복잡해. 어지러워. 아,
<laughs> 이거 어떻게 다뤄야?
이 구멍 근데 그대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그대로 쓰는 게 좋겠다.
구멍 또 뚫으면 안 돼요.
안 맞아, 안 맞아. 그냥 새로 뚫어. 상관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박으면 안 돼?
구멍 아깝잖아요. 아, 그래도 형은 진짜 부지런하다.
아니야.
이런 거 사. 이거 네 개 쓰려고 지금 천 개 산 거예요?
몰라. <laughs> 그래서 여기저기 많이 나눠줬어.
네, 나눔해요. <laughs> 그, 그, 요 정도는 뭐.
자, 붙여볼까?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둘, 둘 다 음치야? <laughs> 아, 딱 맞네요.
음.
완성됐습니다. 네, 디테일을 한번 볼게요. 이야, 번호판 구멍도 없고 완전 피 딱 나오네요.
이 폰트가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거든. 이 폰트가 딱 맞잖아, 지금.
네.
그지? 거기다 요렇게 하면 기가 막히죠.
아, 네.